안녕하십니까, 폰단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육일 금요일입니다. 음, 또다시 한 주가 또, 어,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듯 합니다. 음, 제가 보고 있는, 어, 지금 현재 보고 있는 종목은, 음, 여러분들이 어, 매매 복귀를 통해서 아시다시피 이렇게 오늘 또, 어, 별 큰 상승 없이 이렇게 지금 진행되어져 가고 있고요. 음, 오늘은 이렇게 갭으로 뛰었다가 이렇게 마지막에 하락시켜서, 하락시켜서 일단 백이십일 선 위에서 안착해 있는 상태입니다. 음, 제가 보시면은 몇, 어, 어제, 어제 아래 그러니까 이렇게, 어, 여기 노란 선 있죠. 노란 선 이십일 선이죠. 이십일 선. 이십일 선 밑에서 끝나서 조금 불안한 감은 있었지만, 어, 제가 이 종목에서 어떤 상방을 보고 상승을 보고 지금 매수를 해 가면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B 이렇게 매수를 계속 이어나가고 있고, 이렇게 이십일 선 밑에 떨어져 있지만은 이십일 선 이렇게 이십일 선 노란선 밑에서 끝났지만 이 종목의, 어, 전체적인 흐름으로 볼 때는 상승을 보고 있기 때문에 크게, 어, 멘탈이 동요되거나 겁내지는 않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켜보고 있는데, 역시나 다음날 이렇게 상, 어, 안정권에 또 접어들었죠. 이렇게 여기 흰색 선 백이십일 선 장기 이평선 백이십일 선 위에 안착하면은, 어, 어떤 차트나 모든 것이 흐름이 안정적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다음날 바로 이렇게 백이십일 선을 위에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제. 그래서 어제는, 음, 더욱 확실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어, 갭이 뜬 상태에서 장 막판으로 갈수록 장 후반으로 갈수록 이렇게 점점 더 하락시켜서, 어, 일단은 끝나는 게 백이십일 선 위에서 끝났죠. 그리고 제 평단가, 제 매입가 여기 노란 선 보이시죠? 제 평단가 위에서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오늘도 보시면은 역시나 저는 이렇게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추가 매수 이렇게 계속해서, 음, 현재 여기 수익권이지만, 수익권이지만 차츰차츰 하락과 손실과 수익을 반복하면서 지금, 어, 진행되어져 가고 있는 상태인데요. 거의 뭐 보합권에서 왔다 갔다 거리는 거죠, 지금 현재는. 그렇지만 어, 전체적인, 전체적인 흐름, 흐름이나 어, 어떤 호가창의 흐름이나 어떤 변화들을 보고서 저는 상승을 지금 어, 큰 상승을 곧 할 것 같은 느낌을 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예의주시하면서 이 종목을 지금 현재 관찰하고 있는 중이랍니다. 어, 이것을 삼 분봉으로 이렇게 한번 볼 것 같으면은 삼 분봉으로 보면은 제 평단에서 어, 오락가락 하면서, 그죠? 제 평단에서 이렇게 제 평단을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 하면서 이렇게 음, 시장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제 보합권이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일정 수익권 안에 일 퍼센트 안쪽에서 올렸다 내렸다 손실을 봤다 하면서 어, 상승을 보았기 때문에 역시나 이렇게 분봉을 보더라도 얘가 제가 이렇게 다른 쪽에서 수익을 낸 어떤 시도로 해서 또 이 이쪽 종목으로 이렇게 갈아타기를 하면서 물량을 모았고, 음, 그래서 어제는 또 이렇게 해서 백이십일 선 위에 어, 안착하는 모습을 보였고, 오늘은, 오늘은 이렇게 갭 상승, 재평단 위에서 갭 상승을 하면서 시간이 흐르면서 이렇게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어, 오늘 또 저는 실제 다른 종목에서 어, 조금의 음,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조금의 수익을 창출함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또 수익금이 발생하여 이렇게 또 여지없이 추가적으로 제 평단 위라 할지라도 제 평단이 크게 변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물량들을 어, 계속해서 지금 모, 모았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추가 매수를 하였답니다. 이렇게 끝나는, 끝나는 시점은 제 평단가 위에서 이렇게 끝났고요. 그렇게 해서 오늘 조금 수익 낸 어떤 자금으로 인해서 이렇게 또 오늘 또 이렇게 물타기, 물타기, 어, 좋은 말로 물량 모으기죠. 물량, 물량을 지금 점점 더 모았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계속해서 물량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량을 음, 실지 보합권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어떤 시장이 불안하기 때문에 이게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어, 무조건 상방을 하리라, 상방을 보았고 저의 확신을 믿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떤 비중을 들기보다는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물량을 모았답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이렇게 흐름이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 다행히 오늘 백이십일 선 흰 흰색 선이 백이십일 선인데 백이십일 선 위에서 안착되어서 끝났습니다. 지금의 흐름은 괜찮습니다. 다음 주에 시장이 좋아진다면 충분히 전고점, 전고점은 뚫, 뚫으면서 상승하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지금 현재 예상을 하고 있고요. 현재는 이렇게 수익권에 와 있고요. 어, 영 점 팔 퍼센트 이십팔만 원 수익 중에 있고요. 물량을 추가적으로 많이 또 모았죠. 그래서 지금 현재 들어가는 시드는 삼천사백육십만 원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물량을 추가적으로 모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기다리는 중이고요. 어, 다음 주에 보고 또 다른 종목들이 수익을 준다면은, 어, 다시금 음, 여기다가 더 추가적으로 이 종목이 하락하더라도 추가적으로 더 물량을 매집할 계획입니다. 그 이유는 상승을 보았기 때문에 어떤 삼천사백육십만 원에 대한 비중 들기보다는 수익권에서 얼마든지 비중을 들어서 제가 더욱, 더욱 유리한 쪽으로 해서 끌고 갈 수도 있지만, 어, 현재는 제가 어, 상승하는 어떤 모든 모습을 보았고 해, 상승에 제가 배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계속해서 물량을 모으는 쪽으로 해서 비중 들기, 비중을 들어서 안전한 쪽으로, 안전한 쪽으로 가는 것보다는 물량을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모으면서 어, 어떤 시장이 안 좋음으로 해서 하락을 하더라도 어, 어떤 하락하는 리스크를 안더라도 일단은 제가 본 견해가, 견해를 믿고 상승하리라는 저 예측을, 견해를 믿고 그렇게 해서 계속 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음, 오늘 수익은 이렇게 해서, 음, 오늘 수익은, 어, 사월 이십육일, 사월 이십육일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십만 원을 벌었고요. 여기서 나온, 어, 금액으로, 어, 제가 보고 있는 관심 종목에 더욱 추가적인 물량을 모았답니다. 음, 내일 또, 어, 주말인데 주말 모두들, 어, 편하게 쉬시고, 음, 요즘 시장이 좀 불안하지만 뭐 이 또한 지나가리라 생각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휴일 행복하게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